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coughs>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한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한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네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런 하나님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 믿기 전에 우리와 예수 믿고 나서 우리는 확연히 다른 인생을 삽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수 믿고 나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 믿지 않은 삶과 여러분이 같다면 여러분 지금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명절은요, 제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한 말로. 이 명절은 세상 풍조입니다. 제가 어제 사실은 저녁에 구역 공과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구역장들이요, 목사님 출석입니다 이라는 거예요. 사실 전 충격받았어요. 충격. 제 개인적으로는. 아니, 추석을 앞두고 있으면은 구역 식구가 근데 서리를 앞두고 있으면은 예배드릴 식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솔직히 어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교회 지도자가 이럴 정도로 지금 교회가 영적으로 추락했나? 무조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월요일도 드릴 수 있고 화요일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너무너무 마음에 상처받아서 솔직히. 저는 명절에 드리고 안 드리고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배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예배하면 안 드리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요, 우리에게 어떤 의미냐는 거예요. 저는 명절에 막 우리가 막 무조건 다 모여, 그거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이 잘 이해할 겁니다. 우리의 삶의 포커스가, 초점이 나 중심에 살다가 우리는 그리스도의 중심에 옮겨진 사람들이에요. 부족하지만은 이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자꾸만 우리의 삶을 맞춰야 하는데, 이 시대에 목사님들이, 죄송합니다. 목사님들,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저하고 같이 포함시키는 겁니다. 성도를 양보해가지고요. 명절에 오면 심지어 수요 예배 같은 경우는요, 한국에 지금 교회 예배 없애는 교회가 많습니다. 일반 교회도 수요 예배가 없어지는 교회가 생기고 큰 교회 중심으로. 또 어떤 의미에서는 명절 되면은요, 우리 교단 교회 가운데도 예배를 없애요. 주일 예배 아니면 명절 되면 없앤다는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리고 싶은 성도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한 명이라면 사정에서 못 나오면 또 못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모든 성도가 똑같이 가는 거 아닙니다. 저도 사실 이 명절에 서울의 그 연세중앙교회는요, 해마다 추석과 설에는 삼 일 동안 무조건 집회를 합니다. 하루에 세 번, 두 번인가 집회합니다. 아침 예배, 새벽, 새벽하고 낮하고 저녁하고. 교인들이요, 이박 삼 일인가 삼박 사일 동안 명절에 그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좀 지나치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교회에서 집회를 하면 직분자는 움직이 곤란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 정도로 상당히 제가 개인적으로는 개방적인 그런 성도를 영적으로 확 묶어두려는 그런 타입은 아닙니다. 우리는 진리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유롭게 살게 만드시는 거지 우리를 종교적인 속박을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주일날 이 명절 때도 오갈 데 없이 나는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세상 풍조가 중심이 돼 있으면요, 어쩌면 그것이, 그것이 중심이 돼 있으면요, 여러분 지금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에요. 명절이 우리에게 무슨 큰 의미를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의미가 있어요. 예, 명절에 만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하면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들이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어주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명절에 만나서 친교해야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상 풍조를 따르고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최고입니다.
강원도에서 있는 이 동계올림픽이 와, 너무나 멋져. 여러분, 저는요 아무 관심 없습니다. 솔직히, 솔직한 얘기입니다. 제가 경기 한번 본 적도 없어요. 저에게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 다음에 그다음 그런 행사 있으면 또 가서 볼 수 있으면 기회가 되면 또 보는 건 잘못된 거 아니죠. 그러나 제게 중요한 것은 주님이시죠. 여러분, 이 세상 풍조는 뭔지 아십니까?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정말 의미 있는 어떤 날들, 뭐 생일이고 뭐 이런 굉장히 굉장히 의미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 풍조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겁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굽니까? 마귀요. 우린 영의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세상이 세계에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성도예요. 우리 성도인데 저인데 와가지고 밤에 또 상담을 하면서 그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참 고마운 게 그래도 목사를 찾아와 상담하는 게 얼마나 귀한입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지구 역사가 육천 년이라고 저는 말한대요. 그분은 그걸 안 믿어요. 몇 년을 믿느냐? 과학자들이 몇 목사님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 여러분, 성경은요, 이 지구가 언제 만들어진지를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는 육천 년입니다. 정확히. 그 전에 우리 창세기를 자세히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세상을 만들 때 임자매 잘 들으세요. 응? 세상을 만들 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셨다 했으니까요, 이미 어떤 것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 느낌은 갑니다. 그죠? 하나님 또 땅을 만들고 물을 만들고 이러 하지 않았거든요. 땅과 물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어요. 우리 창세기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이 태양계가 만들어지고 이런 것은요, 성경으로 볼 때 정확히 육천 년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이 거부한다면 성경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넷째 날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가 만들어진 거예요. 해와 달과 별들, 그게 넷째 날에 만들어진 거예요. 첫째 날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셨다 하고 난 다음에 빛이 있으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첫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느 학자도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전에 흙이 있었다, 물이 있었다 하는 걸 성경을 볼 때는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이 살 수 있는 삶의 공간이 만들어지고 이 지구라고 하는 걸 떠나서 온 우주 전체가 만들어진 것은 성경적인 역사로 말하면 정확히 육천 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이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이 우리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지난날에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두 가지 영의 세력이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셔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 말은 아담에게 해당되는 말이죠. 아담의 후손들에게. 맞잖아요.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했잖아요. 그렇게 아담의 후손들은 예수 믿기 전까지는 죽은 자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내가 예수 믿기 전까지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한 자를 잡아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한 것을 하여 다른 이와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예수님을 살렸다는 말은요, 허물로 죽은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드시고 그 부활하신 사건은 바로 우리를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역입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앞으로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이렇게 큰 자비가 없다는 거죠. 너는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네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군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 우리 행위로 된 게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겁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받아 새로 이제 지었다. 새로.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우리는요, 여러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세상 풍조를 따랐던 살았던 그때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따라갈 때 우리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서 십사 장에 그 기준이 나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십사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이제 이 명절도 의미가 있어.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그것은 로마서 십사 장에 그 답을 줍니다. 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오 절부터 오 절부터 칠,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뭐 가족도 필요 없고 뭐 명절도 필요 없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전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긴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니라. 우리 중에 누군지 자기를 위해 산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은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구 절. 이를 위해 그리스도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주님을 위해서 이제는 날의 의미를 부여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읽어봅시다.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다. 자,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이유는 지난날에 뭡니까? 전부 나 중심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뭡니까? 이 날이 주님이 중심이 되는 겁니다. 이제 지난날엔요, 내 영광에 살았지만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왜 그렇게 산지 알아요? 왜 그렇게 사느냐 하면요, 주님이 나의 삶에 모든 영광된 것을 지금 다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 왜 올림픽 선수들이 그렇게 열심히 뜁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태릉 선수촌에서 그들은요, 아침에 새벽에 눈 뜨면요, 하루 종일 운동하는데요, 그들이 그 탈진할 만큼 운동한다. 너무 힘들대요. 그 운동 자체가. 그걸요, 강훈련 한다는 거예요. 강훈련. 왜? 그들의 금메달의 영광을 바라보고 뛰는 겁니다. 누가, 오, 당신이 조국을 위해 살아? 어, 맞지요. 그러나 진짜는 뭡니까? 자기 영광이 따라가는 겁니다. 나는 조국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 물론 거기에는 포함도 되지만 진짜는요, 자기 영광이에요. 자기 영광이 있으면 조국의 영광도 이제 더불어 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왜, 왜 사느냐? 우리 앞에 그분이 영광의 삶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셔요, 여러분? 여러분, 나를 위해 사는 건 뭡니까? 지옥 불구덩이에요. 오늘 기독교인들이 심각하지 않아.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사고가요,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일 저녁 예배 안 나오던 분이 한 분 나오잖아요. 그럼 저는요, 저는 말하지 않지만 너무너무 큰 감격입니다. 그런데 나오던 분이 안 나오잖아요. 저는 너무너무 큰 상처입니다. 솔직히 내가 얘기합니다. 내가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얼마나 중요한 일이 있었기에 주일 저녁에는 못 나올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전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잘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잘 돼야 돼. 그래서 나를 중히 여기는 것도, 명절도 참 우리 가족들을 만나니까 그들과, 그들과 잘 교제하면서 그들에게 어쨌든 믿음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어떤 분위기를 열어야 되겠다. 좋잖아요. 맞잖아요. 이번에 모이면 전번에가 유판 졌는데 이번에 확 이겨가지고 막. 여러분, 이 명절 때도 모여가지고 화투 치다가 막 싸움 붙어요. 윷놀다가 막 그 좀 양보 안 해준다고 막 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까지 살던 중심은요, 전부 나 중심이었어요.
가족도 마찬가지, 다 나중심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첫 번째는 주님이요, 둘째는 내 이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으로 살 때는 주님으로 사는 그 속에 내가 다 포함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삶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이 말이 계속 강조되는데요, 우리는 주님과 한 몸이고 한 운명이에요. 여러분이 평소에 뭐 일할 때 이거 주님이 기뻐할까 기뻐하지 않을까 이게 생각이 떠오르면요, 여러분은 영적으로 대단히 발전한 사람이에요. 내가 이 말, 여러분 남 괴롭게 하지 마세요. 이 말 한마디 하려 해도요, 예수 믿으니까 조심스러워. 부부간도 내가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 덕을 세워야 돼요. 덕을. 자녀에게도 이 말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내가 옛날엔 자녀에게요, 내 하고 싶은 대로 막 말했어요. 그러나 이제 그렇게 말 못해요. 자녀는 내게요 대단히 소중한 인격체, 인격체. 옛날에는 막 가장 야단치고 소리 지르고 말 안 들으면 막 그냥 빠따도 때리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의 성, 그리스도를 섬긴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십팔 절에 이게 결론입니다. 그죠? 사람에게 뭘 받는다고요? 칭찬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특별한 경우 아니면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명절을 지나도요, 명절이 아름다워요. 아름답게 끝나요. 가장 아름답게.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까? 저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될까? 그게 명절인 거예요. 그래서 나를 중히 여긴 자도 어떤 사람은 이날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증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긴 자도 주를 위해 중히 여기고 먹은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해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니라. 우리 중에 누군지, 여기 누구든지란 말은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어나 주님의 것이다. 왜 이런지 알아요? 주님이 이렇게 사는 자의 삶을요 전부 다 준비해 놓았어요. 여러분 직장 가면요, 열심히 일하면요 사장이 기억을 해요.
그 사람이 그 회사를 그만두려면요, 운영이 지장이기 때문에요, 월급을 더 줄수록 붙잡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제발 좀 나가줘. 우리 회사에 당신 필요 없어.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 속에 뭐가 있느냐? 주님이, 우리가 예수 믿고 발견한 것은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을 만드시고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전부 나를 위해서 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이 주님 위해서 산다는 것은요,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뿐이죠. 그 살 수 있는 힘도 주님이 주셔. 할렐루야. 그 살 수 있는 힘조차도 주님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구 절 말씀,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냐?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무릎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종이 주인 행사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입니다. 주인인데 내가 주인 행사하는 거예요. 그건 질서가 틀린 거 아닙니까? 그 여러분 지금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딱 들어가면요, 내가 주인을 알아봅니다. 그러나 그 주인은 악독한 주인, 우리에게 횡포를 부린 주인, 갑질한 주인이 아니고 우리를 영원히 섬겨주는 주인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주인 된 거예요. 과거에 이게 이상 풍조를 따랐다. 공주의 권자는 짜봤다. 너만이 살아, 너만이. 여러분 이거 마귀가요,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나만 위해 사니까 가정이 쪼개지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여러분 저는 식당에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냥 뭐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요, 이런 얘기를 해요. 촛불 집회하는 사람도 나라 사랑하고 태극기 집회도 나라 사랑한다. 근데 그들이 좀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 하나가. 맞아요. 촛불 집회하는 사람도 맞고 태극기 집회하는 사람도 맞아요. 우리는요, 나만 옳다고 생각하면 안 돼.
지난달에 어떻게 합니까? 나만 옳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하고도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왜? 내가 옳다고 하니까. 부부간도 계속 부딪혀. 왜? 내가 옳다고 하니까. 믿음으로 살면요, 이제 우리는 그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할 말이 있어도 참아줘야 돼요. 여러분 말수를요 반의 반으로 줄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저도요 참 제일 힘든 게 부부관계입니다. 솔직한 말로 제 말을 많이 줄여야, 많이 참아요. 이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거 아닙니까? 자녀와의 관계 어느 가정이라도 특별한 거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주를 위해서, 여러분 제발 여러분이 좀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나는 생각, 생각 없이 한마디 툭툭 던지는 것이요, 생각 없이 던지는 돌 하나 돌이요 깨구리를 죽게 한다는 그런 말처럼요, 우리는 생각 없이 말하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앞으로 신중히 생각하고 해야 돼요. 이 말이 어떤 영향을 줄까? 어제 구역장들이요, 아, 우리 구역이 못 드립니다. 못 드릴 수도 있고 못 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구역장들이 전부 다 그렇게 나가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교회가 안 좋은 전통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구역장님들, 구역 식구들이 원하는 분이 있으면 드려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이 우리가 살아간 삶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지 아니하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족이 기쁘셔야 돼요. 여러분 가족들이 위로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 칭찬받는 이 명절, 일상 가정생활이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 칭찬받는 가정생활 돼야 돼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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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러서 오늘 할 말을 내일 해보세요. 그냥 오늘 해야 될 말을요 하루 걸러서 내일 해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다 걸려져요. 오늘 할 말을요 하루 더 연기하세요. 그냥 이 땅에 살면서. 그러므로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삶을 좀 자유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억합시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 칭찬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 나온 하나님 백성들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